이거 하려고 거의 1년 동안 모았다. 완전히 속세의 맛. 안녕하세요, 공주님들 엘피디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어서 약속드렸던 최애 푸드템 모음집을 가지고 왔는데요. 아시다시피 제가 한 12kg 정도를 감량을 했잖아요. 근데 요즘 방심해서 좀 쪘어. 그래서 다시 다이어트에 돌입을 해보려고 하는데 그동안 안 먹어본 다이어트템이 없거든요. 정말 효과 좋은 다이어트템부터 냉동고에 직행할 수 있는 푸드템, 무조건 쟁여야 되는 템들까지 무려 13가지를 저의 찐 추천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하려고 거의 1년 동안 모았다. 첫 번째 제품은요, 실제로 냉동고에서 꺼냅니다. 바로 따단, 이 다이어트 김치만두입니다. 이 김치만두가 칼로리는 제일 낮고 맛은 진짜 있는 만두예요. 이 만두 같은 경우는 186칼로리고 정말 좋았던 점이 이게 타피오카 펄 같은 걸로 바깥에 피를 만들어서 밀가루가 전혀 들어가지 않으면서 굉장히 탱글탱글 쫄깃쫄깃하고 육즙이 팍 터져요. 다이어트 안 하는 친구들한테도 전자레인지를 돌려주는데 일반 시중 만두보다 더 맛있다는 이야기를 듣는 아이고, 한 끼를 굉장히 잘 먹었다는 생각이 드는 만두 제품이라 다이어트를 안 하시는 분들인데 간식 찾으시는 분들한테도 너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자, 두 번째 제품은요, 바로 따단, 분홍이 초록이입니다. 이거는 워낙 광고도 많이 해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제품인데요. 제가 정말 효과 본 다이어트 보조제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먹을 때 안 먹을 때 확실히 다이어트 빠지는 속도가 다르긴 했거든요. 이거는 제가 한 달 동안 리얼로 체험해본 영상이 있으니까 가서 궁금하신 분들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식단을 안 하고 막 피자 먹고 죄책감에 먹는다 그런다고 빠지는 건 절대 아닙니다. 당연히 식단이랑 운동을 병행을 하셔야 하고 꾸준히 섭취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개인적으로 부스터 효과가 빠밤 나더라고요. 분홍이는 식전에 먹는 건데 분홍이에 들어있는 HCA 성분이 탄수화물을 지방으로 합성되는 걸 억제해줘요. 초록이는 식후에 먹는 건데 카테킨 성분이 들어있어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분홍이는 하루 3번, 초록이는 하루 2번. 저 방금 밥을 먹었기 때문에. 보조제 자체에 되게 부정적인 의견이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거든요. 헬장분들이 운동 효과를 극대화할 때 프로틴을 챙겨 먹는 것처럼 저희도 다이어트를 할 때 효과를 조금 더 boost up 시키기 위해서 챙겨 먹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약 작년 10월부터 다이어트 할 때마다 무조건 복용을 했고 그만큼 효과를 본 제품이라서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한 끼 브리또입니다. 저는 그냥 한 끼 대용으로 먹긴 하거든요. 제가 피자를 진짜 좋아해요. 이 브리또 같은 경우는 피자가 생각날 때 먹어주면은 진짜 진짜 좋고, 안에 보시면은 소세지 같은 게 그득그득 들었어요. 그리고 되게 다양한 맛이 있거든요. 칼로리는 보통 350대에서 400 초반대까지 나와요. 그러니까 딱 한 끼로 먹기 적절합니다. 저는 사실은 막 맛없는 걸로 배를 막 채우는 것보다는 조금 덜 먹더라도 맛있는 걸 먹고 입 터짐을 방지하는 게 저의 다이어트 비법이거든요. 오늘은 정말 다 때려치고 <laughs> 다이어트 하기 싫다 할 때마다 브리또를 먹고, 사실 그런 날이 매일이기 때문에 거의 매일같이 먹었어요. 그 정도로 저의 최애 주식 중에 하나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도 단백질이 되게 높아서 거의 50% 가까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이어트식으로 나쁘지 않은 한 끼 대용 식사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네 번째 제품은요, GRN의 프로틴 스낵인데요. 과자가 먹고 싶어질 때 진짜 많잖아요. 입이 심심하면은 뭐 단 거 찾다가 입이 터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를 먹어주면은 방어가 확실하게 됩니다. 이게 카카오 맛이랑 메이플 맛이 있는데 이렇게 생겼고요. 좋은 점은 유당이 0%라서 유당불내증 있으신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안 튀겼는데 안 바삭한 거 아니야? 맛이 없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소리 들리시죠? 이렇게 메이플, 초코 둘 다 맛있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카카오 맛이 더 맛있더라고요. 이게 진짜 달거든요? 근데 안에 보면은 당류가 3%밖에 안 들었어요. 그런데도 굉장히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씹는 맛 최고! 다섯 번째 제품은 바로바로 불콜라겐 떡볶이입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떡볶이를 진짜 환장하는 사람이거든요. 그거를 솔직히 대체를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제가 진짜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다이어트 떡볶이 다 먹어봤어요. 떡볶이에 미친 여자의 저의 입맛을 저격한 제품은 바로 이 제품이고요. 이 제품이 좋았던 이유는 국물까지 다 먹어도 158칼로리예요. 사실 진짜 간식으로 먹는 거잖아요. 밥 대용은 좀 힘들어요. 간식으로 먹는 건데 300-400칼로리를 먹으면은 솔직히 좀 죄책감이 든단 말이에요. 얘는 양도 좀 어느 정도 있고 심지어 치즈 분말까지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매운데 고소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 저의 그런 니즈를 완벽하게 충족시켜주는 제품. 떡볶이 찾으신다 하면은 다른 거 먹어보실 필요 없고 제가 다 비교해봤으니까 이 제품 최고라고 감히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단점? 무료 배송 기준이 있어가지고 한꺼번에 여러 개를 쟁여야 된다.
짠! 여섯 번째 제품은 너무 제가 먹는 것만 소개해가지고 너무 피그 같아서 <laughs> 조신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리 유어스 아르기닌 포 우먼이라는 제품인데요. 아르기닌이 뭐야? 하고 생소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활력을 되게 증진시켜주는 부스터 치트키 같은 그런 성분이에요. 시중에서는 아무래도 헬장분들이 많이 찾으시다 보니까 거의 남성을 위해서 좀 제작된 상품들이 많거든요. 사실 저도 이제 헬린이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성이 먹을 수 있는 아르기닌 제품을 좀 찾다가 저한테도 운동 전에 좀 챙겨 먹을 아르기닌이 필요하던 차에 이거는 여성 맞춤으로 나와서 저는 그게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 심지어 이게 국내산 100% 아르기닌이라서 믿고 먹을 수가 있고 맛도 비린맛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런 거 전혀 없는 되게 새콤달콤한 블루베리 맛이거든요. 하루에 딱 한 포만 먹으시면 운동 시 활력이나 아침에 일어나는 게 조금 달라져요. 카페인은 몸에 이렇게 좋지 않을 수 있잖아요. 아르기닌은 몸에 좋은 거니까 믿고 먹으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이어트 하다가 너무 지쳤을 때 이거 드시면은 몸에도 좋고 활력이 확 샘솟으니까 꼭 드셔보세요. 그 다음에 이거는 닭가슴살 든든 어묵바입니다. 이거는 제가 언제 챙겨 먹냐면은 진짜 너무 배고플 때. 이걸로 배부를 순 없어요, 솔직히. <laughs> 근데 보시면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은 어묵바가 좀 칼로리가 있는 편이에요, 다른 것들은. 근데 얘는 75칼로리. 그래서 이제 전혀 죄책감이 없다. 그리고 약간 진짜 탱탱하고 쫄깃쫄깃한 어묵 씹는 식감 그대로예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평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리뷰를 한번 보시고 시켜 먹어봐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정말 배고플 때 강력 추천. 여덟 번째 제품은요, 바로 이 볶음밥입니다. 저는 사실 이거를 왜 추천드리냐면 이게 맵닭이에요. 그래서 닭 들어갔고 굉장히 매운데도 불구하고 245칼로리밖에 안 해. 그러니까 간식보다 칼로리가 낮은 거지. 이거 말고 해물볶음밥도 있는데 칼로리가 185칼로리밖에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185칼로리짜리를 먹으면서 다른 곁들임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거지. 그렇게 먹어도 볶음밥 하나의 칼로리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곤약볶음밥이랑 반찬을 곁들여서 먹으면은 좀 덜 질리고 오래 먹을 수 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바로 닭가슴살인데요. 이게 푸드템 추천이니까 당연히 닭가슴살도 추천을 해드려야 되죠. BHC 닭가슴살인데 이게 보시면은 맛초킹 치킨 실제 나온 거를 구현한 맛이거든요. 이건 진짜 제가 친구랑 먹는데 친구가 진짜 치킨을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진짜 치킨 맛 나니까 한 번만 먹어봐 하고 줬는데 이걸 먹더니 뭐 들여다보더라고.
120칼로리? 120? 120 맞아? 이거 속인 거 아니야? 이거 잘 팔려고 칼로리 낮춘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진짜 진짜 이 칼로리에 비해 너무 맛있어요. 근데 저도 아직도 의심돼요. BHC 관계자님 <laughs> 알려주세요. 이거 320칼로리인데 120칼로리라고 적은 거 아닌지. 꼭 치킨 좋아하는 애들 먹어봐. 그 다음에는 냉동고 털이 재밌죠? 요거는 닭가슴살 스테이크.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칼로리가 그렇게 낮진 않은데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곤약볶음밥에 같이 곁들여 먹기 좋은 반찬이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치즈 맛이 있고 토마토 맛이 있어요. 이게 번갈아 가면서 먹을 수가 있는데 속세의 맛이에요. 완전히 속세의 맛. 그래서 먹고 나면은 사실 다른 생각이 좀 안 드는 그 정도로 자극적인 맛. 그 칼로리는 얘는 173이고 토마토가 좀 더 낮긴 한데 156칼로리거든요. 맛있다 건데 진짜 맛있다. 그 다음엔 랄라스윗의 밀크 모나카 아이스크림인데 얘는 이거 하나 다 먹었을 때 120이에요. 왜 이거를 추천드리냐 하면은 아무래도 겉에가 빵처럼 이렇게 그 한번 아이스크림 콘처럼 감싸주고 안쪽에 바닐라 화이트 아이스크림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를 먹고 나면 포만감도 굉장히 있고 맛이 진짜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다이어트 이런 디저트 만드시는 분들이 만들었기 때문에 당이 되게 낮아요. 같은 125칼로리라도 당류가 5% 정도밖에 안 들어있기 때문에 건강에도 훨씬 더 좋겠죠? 그래서 이 아이스크림을 제 다이어터 분들에게 추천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젤리를 좋아하기도 하는데 간식이 너무 먹고 싶고 입이 너무 심심할 때 이만한 아이템이 없어요. 이게 버라이어티 팩이라고 사면은 15개 곱하기 2개 해가지고 30개를 주거든요. 요구르트 맛, 소다 맛, 수박 맛. 그리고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약간 상큼한 거 좋아해서 풋사과 맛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사실 맨날 맨날 먹고 싶은 거를 바꿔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데 보통은 그 젤리들이 6칼로리에서 8칼로리까지 한단 말이에요. 얘는 칼로리가 무려 2칼로리. 질리지도 않고 맛있는 다이어트 간식으로 드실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곤약면입니다. 이거는 곤약면이라 거의 칼로리가 없어요. 그래서 거의 소스 칼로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게 190칼로리 정도. 이게 맛이 되게 다양해요. 라면이 다이어트 중에 그렇게 땡길 때나 아니면 진짜 야식 진짜 못 참겠다, 지금 당장 닭발이랑 오돌뼈 시켜야겠어 라고 생각하실 때 이런 거를 하나 뜯어가지고 먹어주시면 그 나의 <laughs> 노기가 좀 잠재워진다. 정 급하실 때 드시라고 추천을 해드립니다. 근데 아무래도 특유의 냄새도 좀 나기 때문에 불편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쟁여두시면 정말 입 터짐 방지할 때 효과적인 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다이어트 쉐이크까지 합하면은 총 14개 정도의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제 다이어트 N년차 인생 통틀어서 제일 맛있는 제품, 그리고 제일 칼로리가 적은 제품들로 골라도 감히 자부할 수 있는데, 영상에 포함된 광고 제품들조차도 6개월 이상 꾸준히 저의 최애 제품들만 모아 모아서 소개를 해드린 거니까 돈 버리지 마시고 꼭 이 중에 선택해서 먹어보시면 후회가 없으실 겁니다. 오늘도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총 15분께 영상에 소개된 제품 중에 3개를 골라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러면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나 자신을 사랑하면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또 만나요. 안녕!